한동훈 대표는 맨날 통상 업무예요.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한다는 거죠. 그런데 한동훈 대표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죠. 지금 당 게시판이 완전히 뒤집어졌어요. 한동훈을 도용 사칭한 사람이 무려 8명이나 있다고 김종인이가 그랬죠. 그런데 그 한동훈이가 쓴 글이 당 게시판에서 사람들을 경악해 만들었어요. 김건희 목에 개 목줄을 채워서 가둬놓자. 이것뿐만 아니라 엄청나게 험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그 글을 쓴 사람이 한동훈이에요. 설마 당대표 한동훈이겠어요? 그래서 뭐 8명의 한동훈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까지는 좋아요. 그런데 진가, 한가, 뭐 장인, 뭐 어머니, 뭐 허수옥, 최영옥 이런 이름까지도 도용한 글.